안녕하세요. 전 맥스입니다. 오늘 찍어본 영상은 11개 상자깡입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날을 모았다. 우선 브롤 상자부터 열어볼게요. 바로 러프스 나왔습니다. 와, 저 진짜 금손이죠? 진짜 금손 인정이죠? 저 금손 인정이죠?
네.
야, 가즈타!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? 오!
우와.
비비! 비비 나왔습니다.
금손 인정.
오, 금손 인정하죠?
네.
아, 이제 상자깡이 끝난대요.
끝났나요?
지금 벌써 와, 진짜 많은 브롤러가 나왔어요. 저 갖고 싶었던 비비, 러프트 써볼게요. 와, 요렇게 나올 줄 몰랐거든요. 진짜, 진짜. 러프트 한번 써볼게요. 오, 센데요? 아, 러프스는 전 이제 뽑았습니다. 러프스랑 지금 로사랑 보트 지경 같은데요. 저 허접이 아니거든요? 와, 이거 진짜 세요, 러프스가. 그래가지고 러프스는 저 지금 뽑았습니다. 오늘 빵. 진짜 세죠, 러프스. 러프스로 지금 듀오 쇼다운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한 명이 안 보여요. 어떡하죠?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우선 소리를 잘 들어볼게요. 러프스가 너무 좋아요. 다음에도 오, 저기 있어요, 저기 있어요. <laughs> 그런데 큐브를 아무것도 안 먹고 있고요. 너무 약해요. 지금 약해 빠졌어요. 두 번 컷이고요. 오케이, 바로 이겼고요. 러프스가 아주 센 거라고요. 이제 비비 해볼게요. 와, 저 비비는 또 처음 해봐요. 잘할 수 있을까요?
샌드위치래요. 샌드위치. 비비 짱 세고요. 꺼리시. 아주 진짜 비비가 버블 트러블. 와, 다들 그냥 다 한방 컷이네요. 제가 또 다음은 다른 상자 모아가지고 할 건데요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쟁그램이랑 마운트를 해볼게요. 응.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요. 아, <laughs> 제시네요. 꼬리지와 저 트로피 허접 아닙니다. 흔한 남매처럼 그냥 진짜 빨리 그냥 다 없애주고 죽여주고 있고요. 오, 저건 누굴까요? 러프스는 아니겠죠? 누굴까요, 제발. 오호, 이 브록. 제시는 저거 한방 컷을 할게요. 봐봐요, 이겼죠? 보면 제가 지금 아주 잘 됐잖아요. 이번에는 콜레트 가젯이 또 나왔거든요. 콜레트 가젯이 또 새로 나와가지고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아, 진짜 상자깡 잘하지. 난 역시 둘러 두 개나 나올 줄 몰랐어. 어떻게 되는 거죠, 이건? 오, 콜레트가 강력하죠? 콜레트의 이게 콜레트의 파워라는 거죠. 아, 죽었어요. 어떡하죠? 아니, 괜찮아요. 콜레트가 있어요. 빰. 콜레트만 있으면 우리 팀은 이기게 됩니다. 걱정 마시고요. 저 허접이 아닙니다. 타라 없어요.
자, 아주 지금 잘 싸우고 있거든요. 저 팀이랑. 이제 딱 두 개만 모으면 카운트다운이 시작된대요. 그래도 하나만 모으면 모으고 도망가면 돼요. 아, 그런데, 아, 저기 팀 방해해요. 아, 아깝네요. 집만 죽여주세요. 알았죠? 와. 저 집만 없애줄게요, 제가. 지금 끝이라고 하면 끝. 다음 편도 잘 봐주세요. 상자도 많이 모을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십시오. 끝!